건물이 엄청 깨끗해요. 그리고 이렇게 외부로 갈 수 있습니다. 신기해요. 실물이 생각보다 더 이쁜 것 같아요. 차가. 타이어는 한국 타이어의 이온, 사이즈가 두라나오의 55, 승차감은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뒷모습은요, 약간 코란도 느낌도 나는 것 같고 좀 더 얄쌍한 게 사실 제 스타일이기는 해요. BYD만의 색채가 좀 느껴지는 디자인이긴 합니다. 네, 우선 BYD ATTO 3 실내에 지금 앉아 있는데 핸들의 직경도 되게 현대차보다는 조금 작은 느낌이고요. 그립감도 괜찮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아래쪽 느낌은 아우디의 향기가 살짝 납니다. 그 다음에 이 옆쪽의 소재 같은 경우도 약간의 말랑말랑한 이 재질도 되게 좋고, 얘가 좀 부드러워서 생각보다는 좀 고급스러운 느낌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중앙으로 센터 스크린이 좀 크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전자식 기어 노브가 있고, 이런 버튼의 재질 같은 것들이 사실 이렇게 무광 처리가 돼 있어 가지고 굉장히 고급스럽고 가격 대비 상당히 괜찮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 시트 또한 이렇게 투톤으로 들어가 있고 스티치도 들어가 있는 게 이거 약간 좀 벤틀리 같은데? 그 벤틀리나 아니면 이제 벤츠 약간 요트 베이지 느낌도 좀 나고, 그 다음에 이 센터 콘솔의 느낌도 굉장히 넓다라고 좀 확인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깊이도 상당히 깊습니다. 이렇게 팔을 이렇게 집어넣어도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상당히 수납 공간이 짱짱하고요. 확실히 전기차가 좀 이런 건 좋은 것 같아요. 컵홀더 같은 경우도 한쪽은 얕고 한쪽은 깊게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윈도우 같은 경우도 모두 원터치예요. 전좌석 원터치로 작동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현대기아보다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안양전 시장의 박원준 매니저님께서 지금 응대를 해주고 계시고요. 상당히 친절히 진행을 도와주시는 덕분에 차를 편하게 구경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좋으신 분인 것 같아요. 되게 대칭성을 강조한 디자인인 것 같아요. 약간 이런 여다지 느낌도 되게 좋고, 그 다음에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같은 경우도 약간의 레노버 태블릿 느낌이 나는데 오히려 좀 익숙해지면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런 자잘한 ambient light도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아래쪽에는 약간 기타 소리도 나네요. 예, 기타가 들어 있습니다. 예, 약간 좀 특이해요. 그래서 내릴 때는 이렇게 손잡이를 열면 좋겠다. 그 다음에 사실 이 차를 구매하실 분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셀토스나 코나 EV 아니면 EV3 정도로 비교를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우선 이렇게 luggage tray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깊이가 사실 얘가 조금 걸릴 것 같긴 한데 아무래도 이거는 이제 트레이를 깔 수 있게끔 설계를 해둔 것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얘는 3,350만원짜리 사양이어서 이렇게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고, 이제 이 잠금 버튼을 누르면 이제 트렁크를 닫으면서 차 문도 잠기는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뒷자리 공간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가운데 센터 터널이 없어가지고 굉장히 가운데 승객도 편하게 앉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약간의 AMG 향기가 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저는 이렇게 시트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2열에서 바라봤을 때의 모습 같은 경우는 사실 굉장히 일관성 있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 개인적으로 이 여다지 느낌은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C타입 포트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A타입 포트도 있습니다. 이 손잡이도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고, 여기도 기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는 것도 확인하실 수 있고, 헤드룸도 넉넉하고 뒷자리 공간도 넉넉해서 굉장히 매력적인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 3,350만원 정가인 걸 감안하면 정말 좋은 차 같습니다. 매니저님이 말씀해주신 색깔로는 이 차가 스키 화이트라고 하는데, 우선 색깔이 그 르노의 클라우드 펄보다는 조금 더 고급스러운 색감을 지니고 있고, 이렇게 puddle lamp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따가 제가 한번 타볼 차니 이거 타고 나서 제가 총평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BYD ATTO 3를 시승을 하고 지금 안양에서 서울로 다시 넘어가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핸들링입니다. 이 핸들의 감각이 유압식과 자석의 느낌을 적절히 버무린 느낌입니다. 여러분들이 아, 이 정도면 정말 적절하다 라고 느낄 수 있을 만한 핸들링을 자랑해주는 차량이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브레이크인데요. 브레이크가 초반에 많이 꽂히는 느낌이 납니다. 이 부분은 호불호가 조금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차량의 거동입니다. 휠베이스가 엄청나게 긴 차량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차가 노면이 안 좋은 구간에서 털린다라는 느낌을 받지는 못했습니다. 사실 이거보다 안 좋아도 조금 용서가 됐을 것 같음에도 차량의 거동 자체가 불안한 면모가 없었다. ATTO 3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이 영상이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BYD ATTO 3 시승 다녀온 영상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